이 염색 전 베이스를 보면 분명 탈색이 덜 되어 있죠. 그쵸? 뿌리 부분은 잘 빠진 것 같지만 기염모 부분에 붉은기가 남아있고 탈색이 덜 빠진 게 맞아요. 그런데 잘 생각해 보자고요. 이 머리가 명도가 덜 올라간 걸까요? 아니에요. 명도는 이미 누적 탈색 두 번 이상 했기 때문에 십구 레벨까지는 충분히 올라갔어요. 만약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집중해서 들어보세요. 자, 이 피스는 제가 십구 레벨까지 탈색을 해놓은 피스예요. 이 상태라고 한다면 십구 레벨의 명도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그쵸? 이건 다들 이해하시죠? 그렇다면 이 피스에 구 레벨 염색약으로 염색을 해볼게요. 이렇게 염색되었어요. 그렇다면 이 피스는 몇 레벨일까요? 많은 분들이 구 레벨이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혹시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? 자, 이 피스는 구 레벨이 아니고요, 십구 레벨이에요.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나요? 잘 들어보세요. 이 피스는 십구 레벨 밝기까지 명도를 올렸지만 색깔이 진하게 들어가면서 우리 눈에 십구 레벨 명도보다 어둡게 보여지는 거예요. 구 레벨 밝기가 아니라 구 톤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십구 레벨 구 톤이라는 거죠. 이해가 되나요?